한 여인이 관아로 끌려왔어.
죄인은 무릎을 꿇으시오. 양반의 법도가 엄하거늘 어찌 머슴 3명과 정을 통하였느냐?
정을 통한 것이 아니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치료한 것입니다.
그래, 20대 머슴은 어찌 치료하였느냐?
20대는 장작불과 같아 화끈하게 타다가 꺼져야 하는데 그 불이 꺼지지 않아 사경을 헤매기에 소인의 몸으로 그 열을 받아 치료하였나이다.
오, 그럼 40대는 어찌하였느냐?
40대는 화로불과 같아 뒤져보면 불씨가 살아있어야 하는데 머슴의 아내가 불씨가 꺼졌다며 너무 슬피 울어 소인이 손과 가슴으로 머슴의 불씨를 살렸나이다.
훌륭하구나. 그럼 50대 머슴은 어찌 살렸느냐?
50대는 담배불과 같아 빨면 불이 붙어야 정상입니다. 허나 머슴의 아내가 아무리 빨아도 불이 붙지 않아 머슴의 아내가 무리하게 빨다가 쓰러졌다기에 소인이 빨아 머슴의 불씨를 살렸나이다.
오호, 놀랍구나.
그때 사또가 감탄하며 말했어.
나도 살려줘.